전원을 켜면 이렇게 상단에 엘이디가 점멸을 하기 시작을 하죠. 네, 오르비 디자인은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켜는 김에 satellite랑 라우터를 모두 켜보면요. 음, 둘 다 점멸을 하고 있네요. 이 후면에 보면 조금 조금 맞춰서 전원 스위치가 이쪽에 있고요. 그리고 왼쪽에는 싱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 이 내용은 라우터뿐만 아니라 어, 이 satellite도 동일합니다. Satellite도 이쪽엔 전원, 이쪽엔 싱크 버튼이 있죠. 마스터 slave의 싱크 버튼을 동시에 한번 눌러보았습니다.